신호가 굉장히 약했고요. 끝에 10% 정도가 신호가 강했습니다. DS3 폭스트롯 양키 알파 호출부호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습니까, over? 3 세계할 때 3, 승리할 때 승, 3 승산 맞습니까, over? 키 알파 portable 3, 여기는 DS2 XBJ 강원도 평창 태기산 해발 1261m 고지에서 4단 GP 45W로 이렇게 신호 송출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래도 제 signal report 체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해님 신호는 57, 57, 노이즈는 좀 많이 동반되고 있습니다. DS3 FYA portable 3 삼승산, 여기는 DS2XBJ 강원도 평창 태기산 over. X DS2입니다. 6K2가 아니고요. DS2고요. 아무튼 응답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기회 될 때 또 오늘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DS3 폭스트롯 양키 알파 portable 3 삼승산, 여기는 DS2XBJ 강원도 평창 태기산 감사합니다. 73.
DS3 PBZ. 예, 오해님 좀 춥긴 추웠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요, 바람이. 아, 아직도 사람 많이 많아요. 아, 사진 찍느라고 한 30분 넘게 그래서 사진 하나 찍었고요. 화장실 갔다 오고 해서 시간도 많이 때웠습니다. 이제, 아, 내려가겠습니다, 오해님. 아, 많은 국 만나시고요. 아, 오해님도 성탄 잘 보내시고, 연말 마무리 잘 하십시오. 또, 아, 그리고, 아, 연초에 신년에 어디 가실 건가요, 오바? 특별한 일 없으면 문목대 갈 생각입니다. 문목대하고요, 시루봉하고 산 4개 그거 생각하고 있어요. 아, 40 몇 점이죠? 한 번에 한 그거 한번 이렇게 해볼 생각입니다. 40, 13점, 13점이니까 20, 지금 아직도 문목대가 10점짜리인가요? 26점. 그 다음에 8점하고 8.6점짜리인가 8.8점 해가지고요. 한번 40 몇 점 이렇게 한번 해볼 생각으로 그쪽으로 갈 생각이에요, 신년에는. 예, 의원님, 특별한 일 없으면 문목대로 갑니다. 오바.
FIA 충북 보원 상승산, 삼승산 574m로 이렇게 기록을 했고요. 예, 한참 시간이 좀 걸렸네. 바로 맞은 산이라도 570m, 600m 가까이 되니까 뭐 시간 좀 걸린 것 같고. 그렇지 않아도 그 평창 태기산 XBJ 국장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, 전화가. <laughs> 그 교신이 하고 싶은 모양이라. 그래서 제가 여기 방향을 맞춰가지고 오래간만에 평창 태기산하고 교신해 드렸습니다. 그래요. 카페에 보면은 그 뭐 자주 태기산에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. 지금 그 선 안테나가 4단 GP 쓴다고 그랬고, 아마도 그 13사자 야기 저하고 같은 거를 가지고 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뭐 그건 사용을 안 한다 그러더라고. 야기 쓰면은 더 잘 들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. 예, 아무튼 이래서 두 번째 교신 반갑습니다. DS3FIA, DS5VKX over. 이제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. 다가온 또 주말에 뵐 수 있을런지 아니면 또 새해에 뵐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건강하게 잘 계시기 바랍니다. DS3FIA 충북 보원 삼승산, 여기는 DS8VKX 금호 3파라볼. 제가 먼저 인사드릴게요. 빨리 한국 채우시고 하산하시기 바랍니다. 오버. 또 하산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전선행하세요. 73.
3FIA 여기는 TS3OPH입니다. <laughs> 그러셨군요. 오전에는 라이딩 때문에 수신을 못했어요. 저기 점심을 먹고서 CNS님하고 ACD님은 만났네요. CNS님도 SOTA 하시더라고요. 시그널은 저한테 5 들어옵니다. 안테나 방향이 조금 틀어진 모양이에요. <laughs> 내일은 정큰데도 비가 오네요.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습니다. 비가 어느 정도만 와도 어떻게 될런지 몰라도 한번 웬만하면 가봐야 되겠네요. DS3FIA 여기는 TS3OPH입니다. Over. H입니다. 그러게 말이에요. <laughs> 그럼 내일 만나요. 많은 성과 있고요. 안전하게 하산하시기 바랍니다. TS3FIA 여기는 TS3OPH입니다. 73.
아, 크리스마스네요. 또 이렇게 마이크 잡은 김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새해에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GSFIA HR4 GXD 전주 GXD입니다. 예. 아, 우리 국장님 신호 59으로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어서 하산하시고 안전하게 하산하시기 바라고요. 또 보이스 들리면 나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대전에서 이렇게 해도 가끔 우리 국장님 보이스 듣고 있어요. 끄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오늘 긴 즐거웠고요. 다시 한번 산행하시는데 항상 안전하게 산행하시고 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온 가족 행복하시고요. 조임 즐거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GS3 FIA HR4 GSJ 73.
HL3H, 여기는 청주고요. 홈입니다. 웬 신호 잘 들어오네. 돌렸습니다. 남쪽으로 돌렸는데 그쪽이 잘 들어가는 모양이네요. <coughs> 오늘도 좀 날씨 좋죠, 오늘은. 한겨울인데도. GS3FIA HL3H FIA 여기 HL3H 예, 504m 삼승산으로 카피했고요. 겨울철에는 보너스를 준다고요. 예, 날이 추우니까 좀 더 열심히 산행을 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왠지 뭐 산행하시면 상당히 건강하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랜만에 뵙고요. 사실은 단파가 거의 안 돼가지고 단파 이렇게 하면서 2m 이렇게 켜놓고 같이 보고 있습니다. 뭐 리그 앞에 앉아있을 시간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주말에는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. GS3FIA HL3H 좋은 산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른 분 만나십시오. GS3FIA HL3AH.